잠들기 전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트레칭을 통해 신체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숙면을 도울 필요가 있는데요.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으며 유연성이 향상되어 통증이나 부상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신체의 불균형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. 매트에 누운 상태로 왼쪽 다리는 오른쪽 다리 위에 걸칩니다. 그리고 다리 사이의 공간으로 손을 넣고 상체 방향으로 당겨주세요. 삼십 초 동안 스트레칭합니다. 이번에는 다리 위치를 바꾸고 동일하게 삼십 초 반복합니다. 매트에 엎드린 상태로 엉덩이를 들고 down dog 자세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무릎을 바닥에 대고 상체를 앞으로 늘려주면서 자세를 전환하세요. 가슴을 바닥에 내리면서 스트레칭합니다. 일 분 동안 운동하세요.
매트에 엎드린 상태로 시작하세요. 그리고 골반을 바닥으로 내리면서 상체를 세워서 코브라 자세를 잡습니다. 척추를 늘려주면서 일 분 동안 진행하면 되는데요. 머리를 뒤로 내리면서 스트레칭을 강화합니다. 매트에 앉아서 왼쪽 다리는 앞으로 펴고 오른쪽 다리는 뒤로 뻗습니다. 그리고 오른발을 들고 왼쪽 다리는 구부립니다. 손으로 발을 잡고 버티면 되는데요. 삼십 초 운동 후 다리 위치를 바꿔서 삼십 초 진행합니다.
매트에 누운 상태로 준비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 무릎을 당기면서 양손으로 감싸고 왼쪽 무릎을 당기면서 반복합니다. 그런 다음 비트는 동작을 진행하세요. 일 분 동안 운동합니다.